오늘 운동은 등 운동과 삼두 운동을 했습니다. 오늘 중량 풀업부터 훈련을 진행했는데 중량 풀업은 확실히 지난번보다도 잘 안 당겨졌습니다. 그 이유가 일단 옷이 무겁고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이런 풀업에 대한 감이 제가 중량 풀업을 원래는 당기기에서 4대 운동만큼 중요시 여기면서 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는 체중이 80kg 초반이긴 했지만 그때는 25kg 중량을 달고 고립하는 느낌으로 8개씩 5세트 이런 느낌으로 했었습니다. 그때는 분명 지금보다 훨씬 느낌이 좋았었는데 지금 현재 체중이 공복에 97kg 정도 나가는데 체중이 많이 올랐다고 할지라도 생각보다 더 안 당겨지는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계속 집중해서 가져가면 금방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바벨 로우도 보면은 벌써 110으로 10개씩 당겼습니다. 근데 110이 엄청 깔끔하게 당겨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훈련으로 가져갈 만큼은 당겨졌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벨 로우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중량감을 많이 가져가려고 신경을 썼습니다. 일단 이 중량 풀업과 바벨 로우 같은 경우에는 가장 메인으로 삼고 등 운동에서 가장 메인으로 삼고 훈련을 진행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운동은 중량을 메인으로 삼는 운동들은 펌핑감이라든지 이런 느낌보다는 일단 수행하는 데 저는 집중을 많이 두는 편입니다. 이 4대 운동처럼. 그 이후에 오는 운동들, 특히 one arm row에서 펌핑감을 많이 가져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one arm row 뿐만이 아니라 그 외에 이런 머신이 한두 가지 더 있으면 좋긴 하겠는데 그게 없으니까 일단 이렇게 훈련 마무리했습니다. 그래도 느낌이 굉장히 좋았고 특히 one arm dumbbell row 같은 경우에는 덤벨 무게가 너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조립식 덤벨로 최대 무게인 24kg로 한 건데 일단 어쩔 수 없이 반복수를 많이 갔는데 그것 또한 꽤 나름 좋은 느낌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씩은 중량물이 많이 없거나 헬스장에서 하실 때도 20개 이상씩 반복을 해보시는 것도 나름 운동 후반부에 하는 운동들은 꽤 느낌이 괜찮으실 겁니다. 특히 이렇게 하고 나서 일이 있어서 삼두 운동은 또 아파트 헬스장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 제가 현재 이 공복 체중이 97이 아직도 넘습니다. 벌써 파워빌딩 한다고 말씀드린 지가 20일이 조금 넘게 지난 것 같은데 먹는 거는 사실 조금씩 줄였습니다. 근데 일부러 안 줄이고 체중이 거의 안 빠지는데도 고정한 이유가 몸이 나와서 몸이 조금씩 지방이 걷어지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제가 체중이 별로 안 빠지는데도 고정을 한 겁니다. 이렇게 무조건 막 어떤 체급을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닌 이상 무조건 막 먹는 거 체중 안 준다고 막 낮추는 것보다 일단 또 몸이 바뀌는 걸 보면서 이렇게 조절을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그렇게 배고프게 살고 있지는 않지만 배고픈 느낌은 자기 전에 자기 오늘 출출한데 이런 느낌은 항상 받고 자고 있긴 한데 그 외에는 그렇게 배고픈 느낌도 많이 안 갖고 살고 있습니다. 근데 먹는 양은 확실히 줄였고 이렇게 유지하는데도 체지방은 확실히 허리나 뒷구리가 많이 없어진 게 느껴지는데 근데 체중은 오히려 빠지지 않고 거의 유지되는 느낌. 물론 1.5kg 정도가 운동 파워빌딩 하기 전보다는 빠지긴 했지만 이 정도는 사실 크게 빠졌다고 보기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수치에 비해서는 몸의 체지방이 조금 날아간 느낌이 나는 게 제가 느끼기에는 워낙 이 보디빌딩식 훈련들을 안 하다가 했기 때문에 당연히 안 하다 했으니까 근육량이 초반에 빨리 늘기 때문에 근육량이 플러스 되는 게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 빨리 늘어서 이 그 지방이 빠졌지만 체중이 거의 변화가 없는 게 그런 이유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제가 보디빌딩 훈련을 안 하다가 했는데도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어떻게 보면은 효과를 볼 수 있었던 거는 저는 원래 보디빌딩 훈련을 오래 했습니다. 근데 이 보디빌딩 훈련 자체가 생각보다 깊이감이 좀 필요합니다. 그냥 되게 쉬워 보이고 4대 운동 많이 하면은 이 고립 운동들도 공짜로 잘 될 것 같지만 사실 어느 정도는 되지만 이 디테일하게 진짜 잘하는 거는 생각보다 깊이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 잘하시는 분들은 특히 예를 들어서 황철순 씨나 이런 분들이 굉장히 빠르게 몸을 만든다 이런 영상들을 봤는데, 운동 진짜 고립 운동 잘하시는 분들은 정말 빠르게 몸을 바꾸실 수 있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게 어떤 느낌인지 아니까. 근데 저도 엄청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10년 넘게 몸을 좋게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해왔던 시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 하다가 다시 해도 조금씩 빠르게, 남들보다는 조금 빠르게 몸이 변하거나 이런 근육이 붙을 수 있는 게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줄을 엄청 잘하는 건 아니지만 대략적으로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또 다르게 보자면 이 몸 만드는 운동도 우리 4대 운동보다는 저는 쉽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하지만 생각보다는 운동의 깊이감이 있어서 이 운동들도 몰입을 해야지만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이 4대 운동 위주로만 하셨던 분들이 파워빌딩을 시작할 때는 이 고립 운동들을 좀 연구를 많이 하자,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특히 보디빌더 분들을 보고 어느 정도 요즘에 알려주는 영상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런 것도 참고하셔도 좋고, 가장 좋은 팁 같은 경우는 본인 느낌이 1번입니다. 고립운동이나 몸 잘 만드는 운동은 이게 정답이네, 저게 정답이네 이런 거를 따질 게 아니라 내가 느낌이 잘 오면 그게 가장 잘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스트렝스 훈련은 어느 정도 정답이 있습니다.
안전하게 무겁게 드는 거는 신체를 이용해서 그렇게 드는 거는 정답이 있는데 보디빌딩식은 몸만 잘 나오면 되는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정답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로니 콜먼 운동하는 거 보고 따라하면 몸 좋아지기 어렵다고 느낄 정도로 그렇게 테크닉을 갖는데도 로니 콜먼은 몸이 엄청 좋은 것처럼 이렇게 본인이 느낌 잘 오는 방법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추천하는 운동 스타일은 여러분들도 리프리스트 한번 검색해 보시면은 자세를 보실 수 있을 텐데, 저는 그런 느낌으로 운동하는 걸 사실은 좋아하긴 합니다. 이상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약간 그런 느낌 플러스 약간 감각적으로 살짝살짝 반동 쓰면서 몸의 움직임을 가지면서 이런 고립감을 갖는 이런 것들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훈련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훈련을 할 때 식단을 어떻게 가져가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원래 제가 올렸던 영상들 아실 겁니다. 제가 평상시에 뭐 먹는지 그거에다가 그냥 똑같이 먹는데 현재 지방만 좀 줄인 겁니다. 현재는 탄수화물 한 350, 단백질은 한 200에서 210, 그리고 지방은 100 조금 안 되게 한 95, 98, 100 넘을 때도 많지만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근데 원래는 350, 210, 140이나 150 지방 이렇게 먹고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좀 줄인 겁니다. 이렇게 뭐 크게 식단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단 양 조절로 하고 있다. 물론 제가 보디빌딩 대회를 목표로 하거나 이런 디테일하게 몸을 만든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저도 조금 식단 자체를 닭가슴살, 고구마 이런 걸로 바꿀 겁니다. 그게 객관화도 잘 되고 제대로 몸을 뺄 수 있으니까. 하지만 저는 지금 목표가 그 정도로 빼는 건 희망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일상생활 하면서도 돼지국밥 먹으면서도 몸을 만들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특히 일상생활 하시는 분들은, 회사생활 하시는 분들도 제가 하는 것처럼 매크로를 하는 게 가장 쉽게 몸 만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